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야, 드디어 이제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붑니다. 이 천고마비의 계절인데, 이 경마만 하면은 얼마나 좋습니까? 경마만 하면은 주말에 이 수금도 하고 이 좋은 날씨를 즐기면서 이 스트레스도 마음껏 날려버릴 수 있고, 자, 이 코로나가 이렇게 장기화될 줄은 누가 알았겠습니까? 거기다가 또 마사회가 이렇게 무능하고 무책임하게 대응을 할 줄도 누가 알았겠어. 마사회 조직 자체가 그 무능하고 무책임하다는 것은 뭐 알고 있었지만은 이렇게까지 무기력하게 대응을 할지 누가 알았겠냐 이거야. 아이 참. 자, 하여튼 지금 어저께부로 이제 그 코로나가 이제 그 2.5단계에서 2단계로 줄어들었, 이제 낮췄지 않습니까? 자, 이거 가지고 안 되고 아직 한 50명대 있지 않습니까? 지난번처럼 50명대, 20명대로 낮아지면은, 자, 이번에는 이제 유곡의 경마가 이제 된다. 난 지난번에도 이렇게 얘기했고 그렇게 앞으로도 그렇게 전망을 합니다. 혹시나 지금 온라인 배팅에 희망을 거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야. 그래서 뭐 온라인 배팅에 은재하니 많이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자, 이거는 내가 얘기했듯이 아예 기대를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온라인 배팅은 은재가 되기야 되겠지만은 당장은 안 돼. 1년, 2년, 3년, 5년 걸릴 수도 있어. 자, 지금 중요한 거는 당장인데 당장. 당장 경마를 하냐 안 하냐 이게 중요한 거지. 3년 뒤에 5년 뒤에 이건 아무런 의미가 없다. 뭐 혹자는 9월 며칠 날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뭐 그때 통과가 되냐 안 되냐 이딴 소리 하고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우리나라를 아직까지 잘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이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이 조선이 어떤 나라인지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야. 아직까지 그만큼 살면서도 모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이고, 그거는 그냥 기대하지 마시라. 이렇게 나는 단정적으로 얘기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런 사람이 있어. 올해 아예 경마는 물 건너갔다. 내년에도 물 건너갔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자, 이 사람도 아직까지 잘 모르는 사람이야. 우리나라가 어떤 사람인지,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우리나라는 원칙과 상식이 없는 나라입니다. 그때그때 틀려. 그렇다고 사람을 내버려 죽게 두지는 않습니다. 이것도 맞는 얘기야. 그렇기 때문에 경마가 뭐 올해 하나 물 건너갔다. 이것도 잘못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건 그렇고 이번에는 반드시 개선되어야 할 경마 규정에 대해서 한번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경마 규정은 뭐 마사회법부터 시작해서 경마 운영 지침, 뭐 여러 가지 지침이 있는데, 자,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우리 경마 고객들한테 유리하게 적용되는 것은 단 한 개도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문제야, 문제. 그 수많은 규칙이 있어도 우리 고객들을 위한 규칙은 하나도 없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끼케야 뭐 환불해 주는 거 있는데 우리나라 이 환불 제도를 보면 참 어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제한적이야. 일단은 기본적으로 내가 어떤 말을 사지 않습니까? 그 말이 출전 취소가 되면 그 말에 한해서 그 말과 연관된 그 마건에 한해서 환불을 해줍니다. 자, 이거는 무슨 규정이고 나발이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상식적으로 맞는 얘기 아니야. 당연히 해줘야지. 둘째는 이제 경주 불성립이라는 게 있어. 근데 이게 굉장히 드문 케이스입니다. 뭐 이를테면 이거야. 뭐 1000m 뛰는 경주인데 뭐 1300m 경주를 치렀다. 이러면 경주 불성립이야. 자, 이게 어디 흔합니까? 나 이런 거 한 번도 못 봤어. 자, 그 다음에 뭐 말이 달리고 있는데 갑자기 지진이 나거나 아니면 뭐 서울 대공원에 있는 코끼리가 난입을 하거나 아니면 예전에 있었지 않습니까? 그 성난 군중이 경주로 안에 뛰어들어가서 소동을 피운 거. 이러면은 이제 경주불성립. 자, 이게 어디 흔한 거냐고. 평생 우리 경마하면서 한 번 볼까 말까 한 케이스이고, 아, 이런 거는 이제 거의 없습니다. 이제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야. 자, 근데 이거 한번 잘 봐봐. 이거. 여기 이제 이 경주가 작년 12월 8일 부산 상경주입니다. 일요일 날. 요 10번을 잘 봐. 자, 10번을 보면은 자, 이렇게 기립발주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기립발주가 일반 기립발주하고 틀린 거야. 한번 잘 보십시오. 한번. 요 실시간으로 내가 틀어줄게. 자, 구분되지? 일반 기립발주하고. 자, 뭐가 구분이 됩니까? 자, 일반 기립발주하고 좀 틀려. 일반 기립발주 잠깐 볼게요. 한번 먼저. 자, 여기 3번을 보면은 여기 일반 기립발주입니다. 일반적인. 자, 기립발주 했지 이제. 자, 이게 일반적인 기립발주야. 문이 열림과 동시에 기립을 한다는 얘기야. 자, 문이 열리기 전까지는 다리가 4개가 착지가 돼 있다는 얘기야. 근데 이걸 보자고. 내가 지금 말하는 거. 자, 이 10번을 보면은 이 다리가 전부 네 다리가 착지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 10번이 봐봐. 자, 문이 열리기 전에 두 다리, 이제 두 다리밖에 없어. 이 앞다리 두 개는 이미 올라가 있는 상태야. 올라가는 상태. 그러면서 봐봐. 자, 문이 열리기 전에 벌써 대가리가 위로 올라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출발 전에 요동을 친 거야, 이게. 이러면은 게이트를 열면 안 됩니다, 이게. 응? 이 출발 규정에도 있어. 게이트를 열지 말라고. 어? 모든 네 다리, 저 모든 말이 정상적으로 딱 서 있을 때 게이트를 딱 열어야 되는데 이건 지금 두 다리가 먼저 올라가는데 열었다는 얘기야. 이건 출발 불성립에 해당이 됩니다. 출발 불성립. 출발 불성립이 되면은 출발을 한 번 더 할 수 있어. 한 번만 더. 한 5분, 10분 쉬었다가 한 번 더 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근데 이거는 그냥 이제 경주가 진행이 된 거야. 돼가지고 이 10번마가 이렇게 이제 후미로 와서 이제 입상에 실패했는데 이거 했지 않습니까? 했는데 자, 엄밀히 말하면은 이거는 출발 불성립을 해야 되는데 이게 뭐 사람이 하는 거 하다 보니까 이 찰나를 놓칠 수가 있단 말이야. 그지? 있잖아. 그러면 좋다 이거야. 그냥 출발을 진행됐다고 쳐. 대신 이 10번마의 마권에 대해서는 환불을 해주는 게 맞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잖아.
말이 올라갈 때 이게 게이트를 열면 잘못된 거야. 내가 이걸 샀어, 이거를. 내가 작년 12월 8일 날 부산 삼경주에 이거 10대가리 넣고 1, 2, 7, 8 네 구멍을 샀습니다. 음? 내가 이거를 이제 딱 보고 마사회에 전화 걸어가지고 야, 이거 출발 불성립인데 왜 출발시켰냐. 내 거 환불해달라 하니까 이 새끼들 안 해준다는 거야. 예? 그래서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다가 하여튼 내 마사회에 민원 제기를 했어. 이래 이래 해서 환불 안 해주면은 법적 소송을 이제 취하겠다 하니까 이 새끼들 답변을 보내왔다고. 어떤 식으로 보내왔냐 한번 보여줄게 내가. 자, 이게 이제 마사회에서 보내준 그 답변인데 봐봐. 지난 12월 8일 부경스토리에서 어쩌고저쩌고 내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이게 내가 한 거야, 문제를. 여기 출발 전문 담당 이 사람이 보낸 건데 내가 제기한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 얘기가 출발에는 뭐 이러이러한 지침이 있다. 이걸 보내주고 이건 뭐 하나만 한 얘기고 다 알아놔도 이걸. 내가 이거 민원 제기할 때는 마사회에서 그 제공하는 그 출발 운영 그 가이드 매뉴얼이 있습니다. 그걸 다 읽어보고 내가 민원 제기한 거야. 그냥 한 게 아니라. 자, 이거 보면은 이 내용하고 그러면서 쓴다는 얘기가 고객님께서 지적하신 부경스토리 경우도 이와 같다. 출발위원회 미숙이나 자질 부족이라는 질책과 충고에 대해서 겸허히 받아들이겠다. 그래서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리며 앞으로 최적의 출발 신호를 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뭐냐면은 이게 잘못됐다는 걸 인정한 거란 말이야. 어느 정도. 그러면 환불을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환불을 안 해줘 이 새끼들이. 이게 다야. 아, 이런 개 같은 놈 내 처음 봤다니까. 여기 지금 돈이 걸린 게 얼만데 지금 내가 이거. 내 배당을 보여줄게 내가. 자, 이경주 아니야. 지금 12월 8일날 3경주 이건데 이 배당을 보여줄게. 자, 내가 아까 얘기했지 않습니까? 10대가리에 1, 2, 7, 8, 11이 41.9배, 12가 39.3배, 17이 45.5배, 18이 100.6배야. 자, 이게 매출이 얼마냐면은 이날 15억 5,100만 원이야. 총 복승식 매출이. 자, 여기 보면은 18 있지 않습니까? 18. 18이 100.6배인데 이거 혹시 계산할 줄 아는 사람 있습니까? 이 복승식 매출에서 배당이 얼마, 각각의 배당에 얼마의 돈이 실려 있는지 이거 계산할 줄 아는 사람은 분명히 알 거야. 여기에 이 100.6배 이 배당은 나와 내 회원들, 내 대리베팅 회원들의 돈이 다 걸려 있는 거야. 여기 다른 사람은 걸리는 게 아니라 나와 오로지 내 대리베팅 회원들의 돈만 여기 걸려 있다는 얘기야. 100배짜리에. 응? 자, 이 41.9배가 맞으면 얼마인지 아십니까? 4억 5천이 넘어. 내가 나와 내 회원들이 가져갈 수 있는 환급 금액이 30.9배가 맞으면은 이거 39.3배가 맞으면은 또 한 4억 한 4천 5천 되는 것이고, 이 45.5배가 맞으면 5억이 넘습니다. 5억이. 대충 얼마인지 계산할 거야. 내가 얼마 나와 내 대리배팅 회원들의 돈이 얼마가 실려 있는지 알 거란 말이야. 이거 맞잖아. 이거 맞으면은 이건 100배니까 세금을 떼지 않습니까? 22.2%. 이거 세금 공제하기 전에 일단 계산으로 나오면은 11억이 넘어. 11억이. 15억 중에 11억을 내가 가져가는 거야. 나와 내 회원들이. 응? 이 41.9배, 39.3배, 45.5배는 세금을 안 띱니다. 왜? 2만 원씩 쪼개 샀기 때문에 세금을 안 떼는데 이 100배는 어차피 세금을 떼야 될 거 아니야. 응? 이게. 응? 자, 내가 이거 어떻게 배팅했는지 예상 내역을 보여줄게 내가. 자, 이거 12월 8일 날 이거 아닙니까? 이게 12월 8일 일요일인데, 자, 이거야. 이날이 이제 총 부산 6개, 서울 11개에서 총 17개 경주가 있는데, 이날 내가 이제 배팅 경주로 선정한 경주가 4개야. 서울 3경주, 5경주, 부산 3경주, 서울 7경주 이렇게 4개고, 구멍수는 총 복승식이고 총 3방, 2방, 4방, 4방에서 총 13방입니다. 이날 총 13방을 때린 거야. 근데 이제 3경주, 서울 3경주 비적중, 서울 5경주 비적중, 자, 부산 3경주. 자, 이게 이제 2경주야. 내가 봤잖아. 여기 10대가리 1278 이렇게 산 거란 말이야. 응? 이게 배당이 40 몇 배, 39배, 45배, 18에 106배야. 이게 100.6배. 응? 이거란 말이야. 이거를 돈이 지금 얼마 실려 있는 건데 이거를 씨발 이 새끼들 이거 출발 불량을 했으면서 환불도 안 해주냐 이거야. 응? 분명한 출발 불성립인데. 응? 자, 다행히 그나마 이거 이제 놓치고 마지막 승부 경주인 서울 7경주 2대가리에 13710 이렇게 4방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적중을 했어 내가. 그 바람 하여튼 이날. 그래서 이날 21이 14배인가 그렇고 23이 이것도 한 15배인가 13배인가 그렇고 27이 이제 이때 32배인가 31.9배인가 하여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22, 210이 20 몇 배인가 그랬어. 이 중에 최고 좋은 배당이 이제 27이 들어왔어. 27이. 이 27이 31배인가 32배인데 이때 아마 내가 환급한 금액이 3억 5천이 좀 넘습니다. 3억 5천이. 총 이때가 얼마야? 한 16억인가 15억, 16억 팔렸지 않습니까? 이 복승식 매출이니까. 이때 그 16억, 15억에서 나와 내 회원들이 이 환급해간 돈이 3억 5천이 넘는다고. 그나마 이거 맞아가지고 이날 이기고 이제 2주도 이제 승리를 한 건데, 자, 어쨌든 이거는 별개로 이거는 환불을 해주는 게 맞는데 이 새끼들이 안 해주고 있는 거야. 그래 내가 막 소송을 걸겠다고, 여기 이때 쓴 레이스 후기에도 막 이제 지난주에 해골의 피가 솟구치고 말았다 이런 이제 그 여러 가지 울분을 토하면서 엄밀히 보면 출발 불량이다. 자, 그래서 내가 법적 소송까지 갈 생각이다. 하여튼 이렇게 이제 내가 막 울분을 토하면서 소송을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그 내 담당 변호사한테 내가 이제 얘기를 해봤어. 이거 이렇게 해서 이거 환불 받을 수 있냐니까 환불 받을 수는 있다 하더라고. 근데 이게 마사회의 그 여러 가지 이제 규정이 코에 걸민 코걸이고 귀에 걸민 귀걸이라서 정확히 승소한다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담을 할 수 없다. 그리고 설상 승소가 하더라도 승소해서 얻는 이익이 그렇게 크지 않고 오히려 또 금전적으로는 손해가 볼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이 사람이. 그래가지고 아, 이거 씨 한번 소송을 걸어서 한번 할까 아니면 그냥 넘어갈까 하다가, 아, 또 마지막 경주 있지 않습니까? 그거 맞은 것도 있고 그다음에 시간도 소송하면 많이 걸릴 것 같고 그래서 넘어갔어 일단. 근데 그때는 넘어갔는데 이제는 앞으로는 안 넘어갈 거야. 왜냐면은 내 마사회가 일마다 지금 코로나 이거 지금 대처하는 걸 딱 보면은 예를 나름대로 이제 우리 고객들을 위해서 좀 잘 나름대로 대처를 잘했다면은 나 이런 것도 넘어갈 수 있는데, 지금 대처하는 꼴 보니까 완전히 우리 고객은 개호구로 아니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런 것도 앞으로 이제 계속 넘어가면 더 호구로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앞으로 경마가 다시 시행이 돼가지고 이런 일이 발생하면은 그때 내 100% 내가 이제 내 전 재산을 걸더라도 내 소송을 할 거야. 자, 하여튼 이러한 그 출발 불량, 출발 불성립, 이런 것은 반드시 환불을 받아야 된다. 이 점을 이제 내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자, 두 번째, 이것도 환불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이런 거 환불을 안 해줬는데 여기 9번을 잘 봐. 그러니까 엊그저께 이제 그 전개시 유불리 사항 때도 내가 설명한 건데, 자, 9번을 잘 보면은 출발 고착이 돼서 안 나왔습니다, 말이. 자, 정상적으로 게이트가 열렸어. 말이 아무런 요동도 안 치고 그냥 안 나왔어. 자, 안 나왔잖아. 안 나왔잖아, 이게. 자, 이것도 내 진짜 말이 한 발짝이라도 뛰어가지고 뭐 일로 가거나 아니면 기수가 낙마하거나 아니면 이쪽으로 담터 넘어가서 주행 거부를 했다. 그러면 내가 이거는 우리 고객들이 그냥 경마에서 벌어지는 이변이다 하고 내가 그냥 똥바가지 뒤집어 썼다, 똥 밟았다 이렇게 생각하고 마는데 아예 안 나왔어. 자, 이거는 뭐야? 이 안 나온 거하고 출발 제외된 거하고 뭔 상관이야? 똑같다는 얘기야. 이거는 환불을 해줘야 돼, 환불을. 아, 경마가 씨발 한 발짝이라도 뛰고 나와서 무슨 자빠지든지 다리가 부러지든지 기수가 낙마하든지 그래야지. 아예 안 나왔잖아. 꿈쩍도 안 하고. 이게 무슨 경마야 이게. 어? 이거 9번에 막건 산 거는 반드시 환불해줘야 됩니다. 이거. 앞으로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런 거 환불 안 해줬는데 앞으로 이런 얘기 발생하면은 진짜 마사회 휴지통 뒤집고 난리를 쳐 난리. 우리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 옛날에 기억나요 여러분? 그 뭐야 그거. 아, 이거 몇 년도인지 기억 안 나는데 하여튼 어떤 말이 1등을 했어. 서울경마에서 1등을 했는데 이 말이 그 후검량을 재니까 2km인가 3km 차이가 나가지고 실격 처리가 됐어. 실격. 응? 근데 이 실격 처리된 게 누구 잘못이야? 그 우리 고객들 잘못이 아니잖아. 마사회에서 무슨 행정적인 뭐 오류가 있다든지 아니면 조교사가 뭘 장구를 누락시켰다든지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닙니까? 응?
그게 잘못된 거 아니야. 그러면은 그게 우리가 왜, 우리 고객들이 왜 그거를 실격 처리 당하면은 뭐야, 1등 한 마리 왜 잘못된 거 아니야. 그래서 그때 경마장에 막 씨발 쓰레기통 던지고 뭐 난리가 났어. 막 전경들 의무경찰들 막 출동하고 막 통제하고 말이야. 그래서 그거를 그때 환불 처리해주고 또 3번인가? 그때 3번인가 아마 몇 번이야. 3 뭔데 그거를 이제 그 1등으로 인정을 해줘가지고 하여튼 마권을 환급을 해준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게. 응? 그러니까 우리도 이런 게 있으면은 막 들고 일어나야 돼. 이제 이런 거는. 이거 왜 씨발, 응? 아예 한 발짝도 안 뗐는데 왜 이게 우리가 뒤집어 써야 되냐. 이 말에 대해서 9번에 대해서는 환불 해줘야 된다. 쓰레기통 던지고 저 휘발유통 던지고 해야 된다니까. 이제는 그렇게 해야 돼. 지금 마사회 하는 꼬라지 보니까 그렇게 지금까지 우리가 너무 안 했어. 안 해가지고 이 새끼들이 의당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이제 해야 된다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이건 뭐냐면은 이제 출발하고 나서인데, 자, 여기 보면은 이게 지난 7월 31일 날 부산 15경주입니다. 15경주에 11번 마를 잘 봐. 11번 마. 자, 여기 보면 이거 다실반데 그냥 출발은 약간 뭐 움찔했지만 무난했습니다. 자, 근데 잘 봐. 이 말이 좀 이상하, 타는 게 이상하잖아. 이 타는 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자, 이게 뭐냐면 등자 쪽에 무슨 문제가 생긴 거야. 등자가 뭐야? 무슨 발걸이 같은 거야. 발판. 이건데 문제가 생긴 거야. 자, 어디가 생기냐면 잘 봐, 이제. 자, 여기 11번 여기 다실반데 요 다리를 잘 봐. 자, 내려앉지, 이렇게. 가다가 자, 내려앉는단 말이야. 요때 뭐가 이제 등자 쪽에서 무슨 뭐가 문제가 생긴 거란 얘기야. 그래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상한 자세로 타면서 선행을 갔음에도 당연히 이렇게 하면 못 들어오지. 왜냐하면은 이게 말하고 기사하고 리듬감이 깨지기 때문에 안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해가지고 뒤로 치였다는 얘기야. 자, 이게 이제 예스 퍼펙트란 말인데, 자, 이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는 당연히 환불 해줘야 돼. 이 등자가 망가진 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 왜 고객들이 책임을 져야 돼? 만약에 이게 지금 무곡의 경마라서 그냥 넘어갔지만은 실제 이제 유관중 경마, 유곡의 경마라면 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옛날에도 이런 일이 있었어. 옛날에 아주 몇 년 전에 서울 경마장에서 박현우 기수가 하여튼 이런 식으로 말을 탔습니다. 타가지고 어떻게 뭐 입상에 실패했는데 고객들도 아무런 항의도 안 하고 아무런 항의도 없었어 그냥. 그리고 마사에서도 어떤 뭐 저것도 없고 그냥 뭐 이제 기수 과태료 정도 아니면 조교사 과태료 그 정도만 내렸다고. 자, 이거 한번 보자고. 이게 어떤 처분을 받았는지 한번 잠깐 봅시다. 자, 이게 7월 30일 날 이제 그 부산 15경주인데 요게 예스 퍼펙트 이거 말하는 겁니다. 자, 밑으로 내려오면은 자, 아무런 저 제재 사항이 없어. 이 예스 퍼펙트에 대해서는. 근데 여기 위에 심판위원 리포트에 보면 좀 나와 언급이. 자, 예스 퍼펙트의 다실바 기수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 자, 이 내용이 뭐냐면은 기수의 관리 소홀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발생한 거다. 이 장구가 이제 이 파손된 게. 그래서 다실바 기수에게는 책임이 없다. 제재 미처분한다. 그러니까 다실바 보통 이러면은 이제 기수에게 과태료 몇만 원에 또 기승정지 뭐 1일인가 2일 주는데 안 준다는 얘기야. 그냥 기수가 책임이 없다. 자, 그러면 이게 현재 지금 이게 다시 얘기하지만 무곡의 경마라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이렇게 넘어간 건데, 만약에 유곡의 경마에서 여기서 돈을 건 사람이 있으면은 그 얼마나 그 안타깝고 족같습니까? 그거 당연히 해줘야지. 근데 지금까지 안 해줬는데 앞으로 이런 일이 있으면 여러분들 무조건 마사회 환불 조치 해달라 해야 돼. 안 해주면은 그때는 무력으로 우리가 시위를 보여줘야 돼. 진짜 시위 때려 없고 막 하면서. 아, 그렇잖아. 이게 조교사가 뭐 끈을 잘못 맨다든지 뭐 그쪽 마방에 문제가 있다든지 마방의 실수로 의한 건다든지 아니면 기수가 뭘 잘못, 이거 우리하고 아무 상관도 없는 거란 말이야. 아주 드물게 일어나는 이것도 저거지만은 사건이긴 하지만은 우리가 왜 등자끈까지 이걸 관리하면서 우리가 이거를 등자가 풀려가지고 주행 불량된 걸 왜 우리가 뒤집어 쓰냐고. 잘못된 거라 이거야. 하여튼 그래서 이거는 앞으로는 반드시 우리가 저걸 환불을 받아야 된다. 이 점 여러분들 반드시 명심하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한마디만 더 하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은 보통 우리가 이제 마필이 구매 발매 마감 전에 취소가 되면은 마필이 출전 제외가 되면은 또 특히 발매 마감 임박해서 이제 출전 제외가 되면은 시간을 5분 정도 더 줍니다. 그래서 이제 마번을 뭐 변경하거나 뭐 취소하거나 이렇게 시간을 주는데, 발매 마감이 된 이후에 출전 제외나 취소가 되면은 그때는 그냥 그걸로 진행합니다. 그 말만 빼고 진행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게 문제라는 얘기야. 왜? 우리가 축마를 잡고 후착마를 세팅하는 것은 12마리가 다 나와서 뛴다. 이런 가정하에 이런 숲을 보는 이런 추리를 하면서 이렇게 세팅하는 것인데, 예를 들어 선행용 마필이 어떤 마필이 취소가 됐어. 그러면은 앞선 전개 모양이 다 틀어지기 때문에 경주가 원래 예상한 대로 안 간다는 얘기야. 물론 경마가 원래 예상한 대로 다 가는 건 아니지만은 말이 취소가 되면은 하여튼 여러 가지 전개상의 여러 가지 변수가 많이 발생한다 이거야. 변화가 일어난다 이거야. 그렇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말하면은 시간을 더 줘서 연장을 시켜야 된다는 얘기야. 발매를. 배당판을 여러 번 다시 살려놓고 5분 정도 시간을 줘서 뭐 마번을 바꿀 수 있는 이런 시간을 줘야 된다 이겁니다. 아니면 뭐 취소할 수 있는 거. 이게 배당판이 마감을 했다가 다시 열어서 이렇게 연장하는 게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난 모릅니다. 그거는 뭐 마사에서 알아서 할 일이고, 원칙적으로 보면은 이건 고객 서비스 차원에서 고객들에게 서비스도 아니지. 당연히 고객들을 위해서 시간을 더 줘야 됩니다. 이거. 이 점이 지금은 그런 게 없다는 게 이게 잘못된 경마 규정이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거를 우리가 지속적으로 요구해서 다시 경마가 진행된다면은 이런 것도 우리가 바꿔야 되는 거야. 어? 바꿔야 된다는 얘기야. 반드시 이런 걸 관철시켜야 됩니다.
자, 하여튼 경마가 다시 이제 빨리 코로나가 안정이 돼서 진행이 됐으면 좋겠고, 그러면은 우리의 이 권리, 우리가 지금까지 잊어버리고 아니면은 이렇게 무관심하게 이렇게 이제 보냈던 그러한 권리를 앞으로 반드시 되찾아야 된다. 난 이 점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우리 지금 마사회들이 우리 경마 고객을 개호구 조수로 보고 있어요. 조수로. 우리가 이런 걸 요구 안 하니까 자꾸 그렇게 보는 거야. 요구해야 돼 이제는. 요구하고 진짜 안 되면은 경마 우리 저 고객들 십시일반 돈 모아서 소송을 걸어서라도 대법원 판결까지 가는 거야. 경마는 경마대로 하되 그런 우리가 또 불합리한 이 제도나 규정은 반드시 바꿔야 된다 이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했습니다. 이상.